나폴레옹의 침략과 독일 연방의 탄생. 그렇게 만들어진 연방국가 체제 속에서 합스부르크 가문이 주축이 된 오스트리아가 사실상 신성 로마 제국을 대표하고 있었다. 오스트리아는 십육, 십칠 세기 오스만 투르크 제국의 침략으로부터 유럽의 기독교 세력을 지켜낸 강력한 나라였지. 또 십육 세기 절대 군주제 시기에 여제 마리아 테레지아의 개혁으로 근대화에 성공하면서 나름 제국의 기틀을 공고히 하고 있었다. 십육 세기 당시 합스부르크 가문의 영토를 보면 상당히 후덜덜한데 천오백사십칠 년 당시 합스부르크가의 영토를 보여준다. 헐, 엄청난데? 비법이 뭐임? 합스부르크 왕가는 유럽 여기저기 왕실들과 정략 결혼을 맺으며 제국의 영토를 넓혔던 것임. 당시 유럽은 왕과 여왕이 결혼하는 식으로 나라를 서로 합치기도 하고 그랬거든. 그런가 하면 독일 북쪽에서는 프로이센이 야금야금 영토를 확장해가며 독일 연방에서 이인자로 급부상하고 있었다. 십칠 세기 프로이센의 주요 영역이다. 얘넨 비법이 뭐임? 프로이센은 잘 조직된 상비군과 관료제도로 막강한 중앙집권 체제를 가지고 있어서 빠르게 북부 독일의 깡패로 성장할 수 있었던 거임. 그리하여 십팔 세기 후반이 되면 신성 로마 제국 내에서는 남쪽의 오스트리아와 북쪽의 프로이센이라는 강력한 두 연방국가가 공존하게 된다. 하지만 그래봤자 말짱 허사였다. 천팔백육 년 나폴레옹의 군대가 침입했을 때 두 나라는 전혀 나폴레옹의 상대가 되지 못했고 프로이센은 영토의 절반을 빼앗기고 전쟁 배상금으로 엄청난 돈을 지불해야 했기 때문이다. 군청색이 원래 왕정 시절 프랑스의 영토였고 파란색이 나폴레옹이 섭렵한 영토이다. 그리고 이후 신성 로마 제국 체제는 막을 내린다. 나폴레옹, 앞으로 신성 로마 제국 황제는 그냥 오스트리아 황제로 부르겠다는 때문에 독일의 시인인 쉴러는 이렇게 탄식했다. 아, 독일은 어디에 있는가? 나는 당최 그곳을 찾을 수가 없구나. 그러자 쉴러의 친구 괴테는 이렇게 말했다. 이보게 친구, 이제 독일은 잊어버려.
만약 빈에 가서 사람들에게 묻는다면 그 땅은 오스트리아이고 베를린에서 묻는다면 그 땅은 프로이센일 뿐이지. 슬픔에 찬 독일 사람들은 주변을 둘러봤다. 영국과 프랑스는 통일된 민족국가와 입헌국가라는 민주정치를 이룩하면서 크게 번영하고 있었다. 아놔, 우리도 통일국가를 이루어야 할 텐데. 그래, 썩어빠진 전제 왕정부터 없애버리고 우리도 민주정치로 가야 함. 맞아, 그래야 열강의 침략에서 우리 스스로를 보호할 수 있음. 나제시대, 아니 나폴레옹 강점기 독일에서는 그렇게 민족주의와 민주주의라는 염원이 불타오르기 시작했다. 놀랍게도 당시는 괴테, 슐러, 베토벤, 칸트 등 쟁쟁한 독일의 거장들이 활약했던 시기임. 그러던 중 천팔백십오 년 나폴레옹이 유럽 여러 나라로 구성된 동맹군에게 크게 패하자 워털루 전투의 기록화이다. 독일인들은 자신들의 소원이 드디어 실현되는가 싶었다. 하지만 현실은 달랐고 변한 것은 아무것도 없었다. 빈체제를 통해 삼십구 개의 연방국가로 구성된 새로운 독일 연방이 성립되었을 뿐이었다. 나라의 수가 삼백 개에서 삼십구 개로 대폭 줄어들었다는 것 말고는 말이 연방이지 사실은 느슨한 영주국 연합체라는 점에서 신성 로마 제국 영방체제의 답습이었지. 이유가 뭐임? 유럽 열강들은 하나로 통일된 독일이 중부 유럽에 자리 잡는 것을 원하지 않았기 때문이야. 그리고 민주주의도 실현되지 못했지. 그냥 다시 왕정복고가 되어버렸으니.